네, 오늘은 보야에서 나온 BY WM 팔 Pro K 원이라는 모델을 구입을 했고요. 지금부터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구입을 했습니다. 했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입한 이유가 일단은 현재 마이크 사용은 이제 핀 마이크 형태로 이렇게 꽂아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꽂아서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사용하는 형태는 유선으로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실내 촬영에서는 크게 문제가 안 되지만 실외 촬영에서 좀 문제가 된다는 것이 느껴졌고요. 아무래도 지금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는 유선 마이크인데요. 이렇게 길이가 엄청나게 긴 유선을 이용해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상당히 길죠. 길이가 이게 한 사, 오 미터 정도 되는 <laughs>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외 촬영하기에 크게 문제는 없지만 이게 선이 끌리고 아무래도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가끔씩 선이 끌리다 보니까 마이크가 빠지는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요번에 구입한 것은 무선 마이크폰입니다. 역시 제가 현장 강의를 할 때도 이렇게 긴 선을 가지고 치렁치렁 매달고 강의를 하니까 이렇게 이동하면서 강의하는 경우도 있는데, 실내에서 한 번 한 번 이렇게 봐드리면서 그런 경우도 상당히 불편함을 느껴서 요번에 새롭게 구입하게 된 모델입니다. 무선 마이크, 무선 마이크가 되겠네요. 무선 마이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현재 십만 원 초반 가격에서 구입할 수 있고요. 지금 이렇게 박스를 봤을 때 보면 얘가 송신기가 되겠고 이게 수신기가 되겠네요. 일단은 박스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모델은 보야에서 나온 BY WM 팔 Pro K 원이라는 모델입니다. 팔만, 팔만 한글로 제가 발음을 했, 했군요. 더블유엠 에잇 이렇게 발음해야 되나? 네, 아무튼 자, 개방해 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구성품 같은 것도 나와 있고 하네요. 그리고 이 보야 제품 같은 경우에 현재 썬포토 아시는가요? 썬포토. 썬포토가 현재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탐론 렌즈거든요. 카메라에서는 탐론 렌즈를 수입해서 유통하는 회사인데, 여기 썬포토에서 역시나 현재 보야 제품을 수입해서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우리가 썬포토를 통해서 구입하는 경우에는 에이에스가 썬포토를 통해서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에이에스 부분에서 편리한 점이 있어서 제가 일부러, 물론 해외 직구를 통해서도 우리가 구입할 수도 있지만 해외 직구 같은 경우에 제가 지난번에 어, 조명을 하나 구입했는데 에이에스 받는 절차가 상당히 복잡하더라고요. 복잡한 건 떠나서 역시나 또 시간이 많이 걸려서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점 때문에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정식 수입 유통사가 믿을 만한 곳인지 확인하고 구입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 같습니다. 자, 일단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카메라를 삼각대 고정한 상태로 촬영하고 있어서 포커스가 나갈지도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여니까, 열고 나니까 이렇게 공구통 형태의, 공구통 형태의 케이스가 나오고 있네요. 자, 공구통 형태의 케이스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정말 작은 미니 공구통 같게 생겼네요. 그쵸? 네, 이렇게 열어보니까 여기 지금 예, 각종 매뉴얼, 매뉴얼이 나와 있고요. Dual Channel Wireless Mic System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케이 원 모델이 있고 케이 투 모델이 있는데 케이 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이크가 두 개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뭐 이 나중에 뭐 추가 구입하면 되니까 일단은 하나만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케이 원 모델로 구입을 했고요. 자, 이게 지금 보니까 이 이렇게 연결하는 잭이 있네요. 그쵸? 있고, 이게 송신기일까요? 수신기일까요? 저도 지금 구입해서 받아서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이렇게 두고 보니까, 이렇게 두고 보니까 지금 나와 있죠. 그쵸? 그림을 보니까 얘가, 이게 이제 마이크가 되겠고, 얘가 수신기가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수신기 형태로 사용하면 된다는 것을, 뭐, 이런 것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뭐 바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처음 구입하시는 분들도. 자, 그리고 봤더니 여기에 이게 뭘까요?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요게 이제 마이크네요. 마이크.
네, 초점이 나가서 살짝 카메라를 뒤로 당긴 상태에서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아까 비닐 이렇게 벗기는 것까지 이야기를 했었고요. 자, 지금 다시 하나하나 알아본다고 하면 휴대용 수신기, 자, 이렇게 안테나가 두 개 있는 게 휴대용 수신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안테나가 하나 있는 게 휴대용, 여기 정식 명칭으로는 bodypack 송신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것은 이렇게 body에 차게 돼 있고요. 자, body에 나중에 이제 허리띠 같은데 이렇게 차가지고 제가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는 형태의 송신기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얘가 카메라에 장착할, 영상 장비에 장착할 수신기가 되겠습니다. 수신기 같은 형태는 물론 따로 영상 장비하고 분리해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현재 보시면 이렇게 어댑터가 있습니다. 마운트 어댑터가 있어서, 자, 마운트 어댑터는 여기 홈에다 연결하면 되겠죠. 자, 먼저 연결하실 때는 별 어렵진 않습니다. 이렇게 사각형 된 부분을 먼저 몇 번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 어느 정도 그래도 사각형 형태 유지하는 각을 좀 맞추는 게 낫겠죠. 각을 맞춘 상태에서 이렇게 나사를, 지금 링이 두 개 있습니다. 여기 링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너무 많이 풀리지 않은 상태로 좀 너무 다른 링과 결합, 너무 바짝 붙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돌려주면 이게 고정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떻게, 요거는 어디다 연결하면 될까요? 네, 영상 장비 보시면 없는 모델도 많겠지만 이렇게 마운트 어댑터가 있는 모델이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가진 니콘의 미러리스 카메라 제트 세븐인데요. 제트 세븐도 영상 상당히 잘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연결한 상태에서 마운트 어댑터 이 부분을 연결해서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해서 촬영을 하시면 되겠죠. 이게 움직일 때는 어, <laughs> 막 움직이네요. 그쵸? 이렇게 막 움직일 때는 여기 나사 부분만 잘 돌려주면 고정이 쉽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고정이 됐죠. 이렇게 고정한 상태에서 영상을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만 한다고 끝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이제 라인 아웃 부분과 카메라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 니콘 제트 세븐 같은 모델에 보시면 여기 믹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렇게 믹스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다가 라인만 연결해 주면 됩니다. 지금 뭐 나온 김에 연결을 해 볼까요? 자, 연결을 해보면, 자, 지금 이렇게 이 라인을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마이크가 없는 라인을 연결하는 거겠죠. 마이크가 없는 라인을 연결합니다. 자, 이걸 풀어서, 자, 이 부분은 어디에 연결하면 되겠을까요? 여기 라인 아웃 부분에 연결해 주면 되겠죠. 이렇게 라인 아웃 부분에 먼저 꽂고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꽂은 다음에 돌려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라인 부분은 마이크 부분에 마이크 부분에 이렇게 연결하면 세팅이 완료된 거, 된 거겠죠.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자, 그 다음에 이게 바로 마이크, 제가 이제 허리에 차, 차게, 차고 다니거나 아니면 손으로 들고 이렇게 손으로 들고 촬영하게 될 송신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송신기. 자, 송신기 역시도 어디에 연결하면 될까요? 자, 여기 보면 아까 마이크, 마이크에 바람막이까지 연결했습니다. 지금 현재 바람막이를 하나 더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자, 마이크, 바람막이, 바람막이까지 연결한 상태에서, 물론 특, 어떤 특정한 경우에는 바람막이 없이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line in 부분에, line in 부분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꽂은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게 돌려주는 되는 이유가, 우리가 되게 중요한 촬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게 마이크 선이 빠졌는데도 그것도 모르고 촬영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돈을 받고 하는 영상 작업 같은 경우에는 대형 사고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이렇게 결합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마이크를 이렇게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할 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옷에 꽂아서, 옷에, 옷, 옷에 꽂은 다음에 이렇게 걸고 방송을 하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됩니다. 자, 근데 먼저 일단은, 근데 일단 배터리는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배터리를 넣어야 되겠죠. 여기 측면에 보면 배터리 넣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여러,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잡, 집게 손가락으로 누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열면 이렇게 간단하게 열립니다. 배터리가 기본적으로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들어있지 않네요. 그래서 배터리를 여기다 제가 가진 배터리를 넣어서, 넣어서 한번 작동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를 이렇게 넣어서 이쪽은 또 스프링이 없는 형태로 되어 있네요. 좀 신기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안에는 배터리가 있으니까, 자, 이게 방향이 맞는지도 정확하게 안내가 안 돼 있습니다. 아, 어, 여기 홈을 보니까 여기가 조금 더 라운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라운드 모양 쪽에 있는 쪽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꽉 넣어주, 탁 소리 날 때까지 넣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요. 이건 마이크 부분이 되겠고, 자, 이거는 역시 아까 송신기 부분인데, 아, 수신기 부분이죠. 수신기 부분인데 여기도 역시, 자, 이쪽 부분에서 이렇게 건전지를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건전지를 이렇게, 항상 저 플러스 마이너스 것 같은 거는 건전지 넣을 때 확인을 해 주시는 습관을 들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좀 마이너스 극이 되는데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렇게 자 마이너스 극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좀 사, 이쪽이 상당히 뻑뻑하, 뻑뻑하네요. 이게 오, 뻑뻑해서 고장나는 줄 알았습니다. 자, 아무튼 뻑뻑했지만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닫아주고요. 자, 닫아주고 지금부터 작동도 역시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배터리까지 넣어서 현재 송신기하고 수신기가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송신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단 우측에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 이렇게 꾹 눌러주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전원이 들어오고, 자, 지금 현재 수신기 같은 경우는 여기 우측 상단이 아니라 우측에, 우측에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 눌러주시면 역시나 전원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전원이 준비가 됐고, 지금 보니까 여기 보이는 게 채널이에요. 채널 A고 일 번, 이게 음량입니다. 음량, 음량의 크기인데 지금 현재 일 번으로 잡혀 있죠. 이거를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면 지금 바로 되죠. 바로 되는 게 제가 먼저 세팅을 해서 그런데, 자, 마이너스 하면 이렇게 음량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줄어들죠. 음량이 줄어듭니다. 근데 이게 처음에는 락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 잠깐만 자 보시면 이렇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면 처음에는 락, 락이 걸려 있습니다. 그러면서 메시지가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를 동시에 누르, 누르라고 나오네요. 그쵸? 언락을 하기 위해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두, 동시에 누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눌렀을 때 이런 메시지가 나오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동시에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해제가 됩니다. 해제가 되면 올려주면 이렇게 버-, 음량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죠. 일 번부터 해서 음량의 강도가 일부터 계속 올라가네요. 올라가서 얼마까지 올라갈까요? 십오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네, 그쵸? 십오까지 올라간, 그러니까 십오 정도의 음량의 세기로 수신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초기화를 시켜 두겠습니다. 일 번 초기화를 시켜 둘 거고, 자, 다시 보시면, 그리고 이제 여기에 세트 버튼이 있는데 세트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면 지금 시간이 지나니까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라고 하죠. 언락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동시에 눌러서 언락, 언락을 이렇게 시켜 주겠습니다. 이렇게 시켜 준 다음에 이 중간에 세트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 채널이 바뀝니다. A에서 B로 바뀌고, 송신기에서는 채널만 이렇게 바꿔줄 수 있네요. 지금 보니까 A, B 이렇게 바뀝니다. 자, 수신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형태가 다릅니다. 이렇게 보시면 다시 언락 풀어주고요.
이렇게 눌러서 언락 풀어주고 이렇게 눌러주면, 자, 볼륨 나오고요. A 채널의 볼륨 이십칠 나와주고 계속 눌러주면 이렇게 채널 끄는 것도 나오고, 그 다음 모노로 할지 스테레오로 할지도 여기서 나옵니다. 모노로 할지 스테레오로 할지 스테레오로 할지 여기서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사용해 보는 것을 알려드려야 되겠죠. 일단 현재 마이크 음질을 비교하기 위해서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가 에이포트에서 나온 건데요. 잠깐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왔으니까. 지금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는 에이포트에서 나온 에이피 이백십일이라는 모델입니다. 이거 상당히 길게 나온 상당히 길게 나온 마이크로폰입니다. 상당히 선의 길이가 길게 나온 마이크로폰입니다. 자, 지금 이걸로 제가 말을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뭐 앞에 있는 걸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전원 무음 버튼, 송신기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야 꺼지고 켜집니다. 짧게 누르면 무음이 됩니다. 전원 표시 엘이디 켜져 있을 때 전원 표시 엘이디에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송신기의 전력이 약할 때 전원 표시 엘이디에 붉은색 불이 들어옵니다. 자, 이번에는 카메라에 내장된 내장 마이크를 이용해서 녹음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마이크를 마이크 선에 떼겠습니다. 설명이 잘못된 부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정정해서 제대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유선을 제가 길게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선도 꼬이게 되고요. 그리고 가끔씩 이 선이 이렇게 삼각대나 이런 데 붙여서 이런 소리가 나, 나서 사실 사용하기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자, 방금 제가 두 가지, 세 가지를 시, 시험해 보고 싶은 건데, 세 가지를 실험해 보고 싶은 건데, 첫 번째는 현재 아까 보여드렸던 자, 이 모델 에이피 이일일로 현재 녹음을 하고 있는 이 목소리를 들려드린 거고요. 자, 내장 마이크로 일단 나오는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내장 마이크가 녹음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내장 마이크 부분만 따로 한번 녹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무음 버튼, 송신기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야 켜지고 꺼집니다. 짧게 누르면 무음이 됩니다. 켜져 있을 때 전원 표시 엘이디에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송신기의 전력이 약할 때 전원 표시 엘이디에 붉은색 불이 들어옵니다. 이상입니다. 송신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이크가 있는 부분에 연결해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수신기를 제가 현재 알파 나인, 소니 알파 나인으로 녹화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알파 나인에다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파 나인에, 알파 나인에 연결을 마쳤습니다. 지금 마이크는 저쪽에 있으니까 마이크로 점점 가까이 가, 가겠습니다. 마이크가 여기 있네요. 자, 마이크를 제가 다시 여기 핀 부분에다가 연결했습니다. 핀 부분에 연결한 상태에서 이렇게 핀 부분에 연결했습니다. 핀 부분에, 핀 부분에 연결한 상태에서 아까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무음 버튼, 송신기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야 켜지고 꺼집니다. 짧게 누르면 무음이 됩니다. 켜져 있을 때 전원 표시 엘이디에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송신기의 전력이 약할 때 전원 표시 엘이디에 붉은색 불이 들어옵니다. 자, 지금 소리가 잘 녹음이 되고 있나요? 자, 제가 이걸 가지고 나가서 문을 열고 나가서 문을 닫은 상태에서 밖에서 이 글을 한 번 더 읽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야외에 나가서 제가 한 번 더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늦은 시간이라서 밖에 나갈 수가 없거든요. 현재 계속 말을 하면서 현재 문을 열었다가 닫고 이제 밖에 나왔습니다. 밖에서 지금 자, 지금 열었다가 밖에 나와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밖에 나와서 문을 열고 닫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전원 무음 버튼, 송신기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야 켜지고 꺼집니다. 짧게 누르면 무음이 됩니다. 켜져 있을 때 전원 표시 엘이디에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송신기의 전력이 약할 때 전원 표시 엘이디에 붉은색 불이 들어옵니다. 자, 다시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방으로. 자, 문을 닫습니다. 녹음 품질이 저도 어떨지는 오늘 처음으로 하는 실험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자, 이따가 편집하면서 다시 보도록 하고요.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리뷰라기보다는 오늘 개봉기 형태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리뷰 형태는 뭐 간단하게는 보, 보였을 것 같고, 제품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좀 야외에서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실제 제 강의도 녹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전적인 영상들이 오히려 바로 올라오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원 무음 버튼, 송신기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야 켜지고 꺼집니다. 짧게 누르면 무음이 됩니다. 켜져 있을 때 전원 표시 엘이디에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바로 비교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다시 보야 마이크로, 보야 무선 마이크로 다시 녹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무음 버튼, 송신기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야 켜지고 꺼집니다. 짧게 누르면 무음이 됩니다. 켜져 있을 때 전원 표시 엘이디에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